네, 안녕하세요. 이음트럭입니다. 아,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어, 좀 귀한 차죠. 어떻게 보면 메가트럭이 귀하다라는 게 아니라 메가트럭의 오토미션이 굉장히 귀합니다. 어, 이 차량은 십팔 년 등록에 십팔 년형으로 나온 이백팔십 마력의 요소수가 들어가는 타입이고요. 거기에 길이는 초장축 육 미터 이십오, 육이오 차량이라고 하죠. 어, 이 차량은 골드 옵션에다가 이렇게 지금 보시면 무도색의 무도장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오토미션, 이 당시에 정말 없었던 앨리스 오토미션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한번 보실게요. 외판 보시면은 사용감은 있습니다. 뭐 요게 지금 별로다라고 하시면은 요그 앞에 범퍼 도색해드려도 되고요. 어, 외판 상태는 굉장히 깔끔한 편입니다. 어, 지금 칠 년이 된 시점에서 이 정도면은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 중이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골드 옵션이 들어가서 이제, 어, 통풍 시트, 그 다음에 그 열선 시트도 다 들어갔고 오토미션이 이렇게 들어간 차량이고 가죽 시트랑, 어, 디지털 계기판이 들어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적재함 보강이 잘 되어 있는지 보시면 되는데 적재함 보강이 이중으로 되어 있고요. 거기다가 무게 구변까지 다 되어 있고 장비를 실던 차량이라 이렇게 중간중간에 더 두꺼운 철판으로 뭐냐 적재함 보강까지 다 되어 있고 구조 변경까지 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날개 컨디션 보시면은 날개는 짱짱합니다. 예, 보시면은 뭐 휜 것 없이 아주 잘 되어 있고요. 하부 한번 보시면요, 하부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요. 예, 나무 상태를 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지금 철판만 상태 보시는 것보다 나무까지도 같이 보시는 상태를 더 유념 있게 보시는 게 좋고, 탱크도 알루미늄 옵션을 넣은 알루미늄 탱크가 올라가 있습니다. 어, 소모품인 뒷바퀴 트레드도 굉장히 괜찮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인 날개 상태는 사용감은 있으나 굳이 이런 거로 도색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간혹, 어, 단바리에 윙바디 찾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여기에 윙을 올려서 단바리 윙으로 오토미션으로 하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 중에 하나고요. 어, 지금 반대편 날개 상태도 역시나 보시다시피 굉장히 컨디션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장비하시는 분들한테는 아마 최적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하부 상태도 반대편도 굉장히 좋고, 어, 에스씨알 장치도 아주 잘 운행되고 있습니다. 어, 차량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십팔 년 등록에 삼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실주행한 차량이고요. 무사고인 차량에다가 거기다가 앨리스 오토미션이 들어간 적재함 길이는 육 미터 이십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이때 당시에 진짜 메가트럭이 백 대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오토미션은 한 대 정도 있을까 말까 한 차량이니까, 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이음트럭으로 방문해서 직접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